밝은 성격은 어떤 재산보다 더 귀하다. A sunny disposition is worth more than fortune. Young people should know that it can be cultivated that the mind, like the body, can be moved from the shade into sunshine. 이 명언의 원문을 해석하면 밝은 기질 성격은 어떠한 재산보다 더 가치가 있다. 젊은이들은 이것이 길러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몸과 마찬가지로 마음도 음지에서 양지로 옮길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글은 천구백이십 년 사후 출간된 앤드류 카네기의 자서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성공의 비결을 묻는 이들에게 늘 물질적인 자산보다 낙천적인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첫손에 꼽았습니다. 앤드류 카네기는 천팔백삼십오 년에 태어나 천구백십구 년에 떠나간 인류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자수성가의 아이콘이자 위대한 자선가입니다. 무일푼 이민자에서 철강왕으로 스코틀랜드의 가난한 직조공 아들로 태어나 미국으로 이주한 뒤 면방직 공장 노동자, 전신기사를 거쳐 미국 철강 산업을 제패했습니다. 부의 복음 The Gospel of Wealth를 전파한 사람으로 유명한데 부유하게 죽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라는 신념 아래 자신의 재산 구십 퍼센트 이상 현재 가치로 수십조 원을 도서관 건립과 교육재단 등에 기부했습니다. 그의 성공 철학의 기반은 자신의 성공이 천재적인 지능 덕분이 아니라 사람을 끌어당기는 밝은 성격과 어떤 역경에서도 희망을 보는 태도 덕분이라고 믿었습니다. 가장 비싼 유산은 통장이 아니라 당신의 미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모와 함께하는 철부지 여러분. 오늘도 철들지 않는 마음으로 청춘처럼 살고 싶은 여러분의 친구 모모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 거울 보며 몇 번이나 웃으셨나요? 아니면 미간에 주름 팍 잡고 아이고, 삭신이야 하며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세계 최고의 부자였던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밝은 성격은 그 어떤 재산보다 귀하다. 수십조의 자산을 가졌던 사람이 왜 돈보다 성격을 귀하다고 했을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께 이 이야기가 인생 이막을 바꾸는 마법 같은 열쇠가 되길 바랍니다.
카네기가 발견한 가장 위대한 자산은 무엇이었을까요? 카네기는 가난한 이민자 소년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찢어지게 가난했던 그가 어떻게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큰 부를 일궜을까요? 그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도 몸처럼 음지에서 양지로 옮길 수 있다고요. 많은 분이 내 성격이 원래 이런데 어쩌겠어? 라고 포기하시죠. 하지만 카네기는 성격을 길러지는 근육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얼굴은 그 사람이 평생 써온 마음의 성적표가 됩니다. 돈은 남에게 줄 수 있지만 밝은 표정은 오로지 나만이 가질 수 있는, 빼앗기지 않는 진짜 재산인 셈이죠. 제 지인 중에 파타야에서 은퇴 생활을 하시는 두 분의 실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어르신은 한국에서 남부럽지 않은 명예와 재산을 쌓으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늘 화가 나 계셨죠. 식당에 가면 여기는 왜 이 모양이야? 내가 누군지 알아? 라며 불평을 쏟아내셨습니다. 결국 주변에 사람이 다 떠나가고 늘 외롭다고 말씀하십니다. 돈은 많지만 그늘진 곳에 계신 거죠. 반면 두 번째 어르신은 형편이 그리 넉넉지 않으셨어요. 영어도 태국어도 서투셨죠. 그런데 이분은 늘 ขอบคุณครับ, 고맙습니다 하며 활짝 웃으셨어요. 길가에 핀 꽃 하나에도 오, 예쁘다 하시고 종종 가는 커피숍 직원들, 비어바 직원들에게도 밝게 손을 흔드셨죠. 신기한 건 주변 사람들이 이 어르신에게 태국 도너츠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고 싶어 안달이 났다는 겁니다. 누가 더 행복한 부자일까요? 카네기가 말한 밝은 성격이 사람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 된 겁니다. 여러분, 모모는 철부지가 추구하는 게 뭡니까? 나이는 들어도 마음은 어린아이처럼 맑게 살자는 거잖아요. 의학적으로도 우리가 웃으면 뇌에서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건 완전 공짜 보약이에요. 밝은 성격은 치매를 예방하고 우울증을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방어막입니다. 자식들에게 수억 원 물려주는 것보다 부모님이 늘 밝게 웃으며 오늘도 즐겁다고 하시는 모습 보여주는 게 최고의 유산입니다.
왜냐고요? 자식들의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그게 바로 카네기가 말한 성격이 재산보다 귀하다는 말의 진짜 의미 아닐까요? 자, 그럼 우리도 카네기처럼 마음을 양지로 옮겨볼까요? 철부지 모모가 제안하는 밝은 재산을 늘리는 세 가지 철부지 연습법입니다. 첫째, 혼자 있을 때도 거울 보고 웃으세요. 뇌는 가짜 웃음도 진짜로 착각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허허 세 번만 소리내어 웃어보세요. 운이 들어옵니다. 둘째, 과거에 화려했던 명함은 잊으세요. 내가 왕년에 누군데라는 생각은 우리 마음을 어두운 그늘에 가두는 감옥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눈앞에 커피 한 잔에 행복해하는 철부지가 되세요. 셋째, 고마워요를 입에 달고 사세요. 사소한 일에도 고맙다고 말하면 내 얼굴 근육이 밝게 펴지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여듭니다. 모모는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 태국 방센이라는 교육도시에 살고 있는데 이웃들은 물론 주택단지 입구의 경비원들에게도 늘 커쿤캅을 크게 말하며 고맙다는 말을 반복합니다. 매일 가는 단골 커피숍과 피트니스 직원들에게는 고맙다는 말과 함께 간단한 수제비누 선물도 주면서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보실까요? 당신의 미소가 세상에 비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양지로 옮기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리 모두 곱게 늙기보다 즐겁게 익어가는 철부지가 됩시다. 오늘도 싸바이 싸바이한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